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웅달입니다. 경매가 드디어 나왔는데요. 마일리지를 공짜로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Let's get it. 출첵업 이벤트에서 마일리지를 공짜로 얻을 수 있는데요. 대신에 미션을 해야 합니다. 미션은 겁나 쉬워요. 근데 아쉬운 게 뭐냐면 경매가 일월 이십일 날에 끝나는데 이것도 일월 이십일 날에 끝난다는 거예요. 넥슨 개. 한마디로 칠천 마일리지를 경매에 못 쓴다는 거죠. 한 육천 마일리지는 경매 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무과금, 소과금 유저에게는 개꿀이죠. 오늘 크레이지 페이백 나오는 날인데 다들 얼마나 받았나요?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Adiós. 영자형, 나 마일리지 많이 줄 거지?
싹싹 빌게. 우진아, 내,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.